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사실은 이게 녹화를 했는데요. 점심 먹으러 가기 전에 강의를 하다 보니까 너무 길어진 거 있죠? 너무 길어서 업로드 하는데 어려움이 발생이 됐습니다. 그래서 다시 재편집하는 것보다 새로 찍자 이렇게 해서 다시 찍게 되네요. 뭐 이러면서 배우는 거죠. 그죠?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하면서 배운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 재미있는 수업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시간에 좀 여러 가지 개념들이 좀 많은데요. 평등, 이거 이 시간에 다 못할 것 같고요. 나눠서 시간 되는 대로 끊고 또 넘어가겠습니다. 네, 12분을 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의 핵심 개념은 인간의 존엄성입니다. 인간의 존엄성과 자유와 평등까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번 가볼까요? 자, 민주주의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백성이 주인이다. 한자 공부 많이 한 친구들 있죠? 선생님 알기로 한자 뭐 3급, 4급 이런 친구들도 있어요. 대단합니다. 백성이 주인이다 이거예요. 그 이념 사상 이런 거죠. 백성이 주인이다. 모든 국민이 나라의 주인인 정치 형태. 어? 잘 와닿지 않아요. 나라의 주인이야? 모든 국민이 어떻게 해? 이게 언뜻 와닿지 않지만 시스템을 이해하면 와닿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민주주의 이념은 인간의 존엄성이 그 핵심 이념이에요. 인간의 존엄성이란 뭐냐면 인간은 인간이란 이유만으로 이미 존엄한 존재다라는 겁니다. 그가 잘생겼든 못생겼든 재산이 많든 적든 인간이란 이유 하나만으로 존엄한 존재이다. 그럼 인간의 존엄성은 어떻게 지켜지냐? 각각의 인간들에게 자유와 평등을 보장할 때, 자유와 평등을 보장할 때 그것이 잘 균형 맞춰서 이루어질 때 존엄성은 실현이 됩니다. 조금 더 가볼까요? <clears throat> 네, 이런 식으로 자유와 평등이라는 기둥이 있습니다. 자유와 평등이 잘 버티고 세우고 있는 건 인간의 존엄성이죠. 자, 인간의 존엄성을 실현하기 위해서 자유와 평등을 보장해야 됩니다. 자유와 평등이 수단과 도구예요. 자유와 평등을 바탕으로 인간의 존엄성은 지켜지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개개인, 개인 하나하나의 자유를 너무 강조하면 자유가 중요합니다. 중요한데 과한 거예요. 과한 거, 이 말은. 과하면 불평등이 야기될 수가 있어요. 또 평등을 너무 과하게, 과하게 강조하면 자유가 침해될 수 있어요. 그래서 결국 이거 두 개를 조화롭게 보존해야 하는. 생각해보세요. 자유가 이만큼 커요. 자유 기둥이 이만큼, 평등이 이만큼, 인간의 존엄성이 이렇게 기울어지겠죠. 그러면 이렇게, 그죠? 기울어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균형을 맞춰야 된다라는 그림입니다.
자, 결국 인간의 존엄성이란 민주주의의 근본 이념이에요. 우리 인간은 인간이기 때문에 존중받아야 되는 거예요. 인간이란 이유 하나만으로 이미 존엄한 존재인 거예요. 우리가 살아온 이 민주주의 역사는 인간의 존엄성을 실현하는 과정의 역사였습니다. 그러니까 인간들이 다 잘한 거 아니에요. 못했을 때도 많았어요. 결국 우리는 수많은 시행착오를 통해서 민주주의라고 하는 어떤 결과를 만들어낸 거예요. 미국 잠깐 예를 들까요? 미국이요. 지금 저렇게 선진국이지만 과거에는 아주 야만이었어요. 야만. 야만의 세계였어요. 아프리카에 가가지고 사람들을 사요. 사서 자기네 미국에 와서 또 팔아요. 그렇게 인간을 사고 팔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요? 인간은 물건이 아니에요. 네. 우리 상법에 보면 물건이라 함은 이렇게 돼 있어요. 물건이라 함은 기체, 액체, 고체로 되어 있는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매매 가능한 형태의 것 이렇게 돼 있어요. 인간은 매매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사고 파는 게 아니에요. 고양이 어때? 고양이? 고양이나 강아지. 법적으로는 물건이에요. 네, 사고 팔 수 있어요. 그래서 물론 고양이, 강아지를 사랑하는 여러분이 이제 반려동물로서 우리가 사랑을 주고받고 하지만 법적으로는 물건이에요. 사고 팔 수 있어요. 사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왜 어디 뭐 이렇게 뭐 뉴스 같은 데 뭐 혹시 장기 매매 이런 거 봤나요? 장기 매매, 콩팥 삽니다, 팝니다, 뭐 이런 거 그런 거 안 돼요. 예. 인간의 몸 신체 일부를 매매할 수 없어요. 네. 인간은 누구나 존엄한 존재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친구들한테 에이 돼지야 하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예. 왜? 인간이 존엄한 인간으로 태어났는데 돼지 하면 됩니까? 그냥 좀 많이 먹을 뿐이에요. 많이 먹는 친구 있을 수 있죠. 저 친구는 나보다 좀 많이 먹어. 그거예요, 그냥. 돼지, 아닙니다. 네. 아시겠죠? 인간의 존엄성. 자, 여기 또 나오네요. 미국이란 사회가 얼마나 야만의 사회였냐. 1924년에 뇌전증. 뇌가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미안해요. 잘 모르겠어요, 선생님도. 어쨌든 뇌가 문제 있다라고 추측이 돼요. 환자니까. 또는 지적장애인을 강제로 불임, 임신 못하도록 시술한 거예요. 시술과 수술이 있어요. 아무튼 그런 의학적 용어입니다. 뭔가 이렇게 조치를 한 거예요. 하는 단종법, 절단낸다라는 거고요. 종자 씨앗. 그러니까 이렇게 후세, 2세가 태어나지 못하도록 뭔가 이렇게, 그죠? 시술을 한 거예요. 법으로. 1924년에. 1924년이면 20세기 초 아닙니까? 아, 야만이죠, 이건. 단종법은 정신질환자나 장애인, 알코올 중독자 등이 자식을 못 낳게 해서 인간의 유전적인 품질? 인간을 이렇게 품질로 따질 수 있어요? 높이자는 우생학적, 우수, 열등, 우생과 열성, 우생학적 사상에서 유래한 법이다. 74년에 공식적으로 폐지되기 전까지, 오, 그러니까 74년이면 한 47, 8년 된 건가요? 예. 무려 8,300명이 이런 불임 시술을 당했다. 야만이죠, 야만. 인간이 그럴 수 없어요. 인간은 인간이라는 이유만으로 존엄하다고 그랬잖아요. 자, 또 우생학이 초래한 인류의 비극은 독일에서도, 그죠? 독일 유명하잖아요. 나치 정부 언제죠? 2차 세계대전이 일어났을 때 네, 히틀러 독일 인종의 우수성을 강조하고 유대인 집시 장애인을 박해했다. 나치 정부가 1933년 단종법을 공포하고 유전이 예상되는 특정한 병이 있는 사람에게 우생재판소가 수술하도록 했다는 거예요. 오. 그래서 40만 명이 강요당했고 10만 명은 안락사를 당했다. 오. 야만의 시대인 겁니다. 야만. 인간이 감히 인간을 그럴 수가 없어요. 아, 여기, 하하하하. 가려져 있었어야 되는데, 네. 들켰어요. 우생학과 단종법이 인간의 존엄성을 훼손하였다는 비판을 받는 까닭이 뭘까요? 아까 얘기했 인간을 우수하다, 열등하다, 우성과 열성으로 나누어요. 단종, 씨앗을 절단내는 씨앗을 끊기 위해서 이건 다 인간의 존엄성을 훼손했죠. 왜요? 인간은 인간이란 이유만으로 존엄한데, 모든 인간은 인간이란 이유만으로도 존엄한데, 이게 인간을 우수한 사람, 열등한 사람으로 구분지었잖아요. 인간 그 자체만으로도 존중받아야 한다는 존엄성을 훼손하는 학문이다. 자, 자유. 이제 약간 좀 인간의 존엄성 이제 감이 옵니까? 예, 인간은 인간이란 이유만으로 존엄한 존재예요. 그가 재산이 많든 적든, 그가 종교가 무엇이든, 남자이든 여자이든 인간이란 이유만으로 존엄하다라는 거예요. 그거 하나 기억하시면 됩니다. 끊고 가야겠습니다. 여기서 더 길게 하면 이 앞에 좀 그러니까요. 여기서 끊고 두 번째 시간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두 번째 시간 뭐가 나오겠습니까? 그렇죠. 자유가 나올 거고요. 바로 이어서 평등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우리 헌법 얘기하는 민주정치의 기본 원리 두 번째 시간에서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반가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